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반박자 빠른 부동산 대책으로 2020년 부동산 대세 하락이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갭투자 등 추가 대책이 나온다면 집값 하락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6.17 대책만으로 대세 하락을 굳히기에는 턱없이 미흡하기 때문에 반드시 투기 세력을 잡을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이 나와야 합니다. 집 없이 현금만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최고의 기회가 올까요? 집값 날개 꺾였다. 3년간 대세가 하락 온다. 이번 대책만으로는 택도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번 건 기본 베이스로 깔아두는 거고요. 자, 갭투자, 그 다음에 임대주택 사업, 다주택, 외지인 투자 이런 것들을 건들지 않고서, 즉 투기 세력들의 움직임, 그 세력들을 건들지 않고서는 한계가 있어요. 그동안에 계속 종이비행기가 하늘을 나르듯이, 자, 이 부동산 있죠. 이건 계속 치솟았습니다. 기다려야 하지만 이제 기다려야 하는 게 맞아요. 큰 틀에서는. 그런데 현재 매수를 고려해도 되는 아파트, 저는 폭락론자가 아니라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자, 일단 무엇보다도 집을 잡아야 할 정부가 지금 아직까지도 좀 미흡하다고 제가 구체적 근거를 여러 번 제시하잖아요. 그래서 걱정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대세 하락이 안 오지는 않습니다. 언젠가는 오는데 좀 더 올라갔다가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잡을 건 아예 없느냐? 있어요. 물론 지금 잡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또 하락장이 돌아오면 매수한 가격 밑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다만 좀 싸게 잡는다면 데미지 좀 적고, 그 다음에 결국은 또 올라가잖아요, 집값이. 자, 그래서 기다리는 게 원칙이지만 지금 잡아야 할 것들도 있다. 자, 보자고요. 서울은 철저하게 7억 미만 아파트, 쌀수록 좋습니다. 경기도는 5억 미만 아파트, 즉 대단지 아파트, 이 금액을 꼭 기억을 하세요. 자, 현재 매수를 고려해도 되는 아파트죠. 그 다음에 강남으로 따지면, 강남은 몇 억 아파트 이걸 따지기 전에 5억에서 10억 하락하는 아파트, 뭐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자, 얼마 전에 세 달 정도 집값이 떨어졌을 때 강남 적게는 3억, 많게는 10억 떨어진 아파트를 널려 있었잖아요. 정말 틀린 겁니까? 자, 그런 걸 잡으시라고요. 또 다 회복해버렸잖아요, 지금. 뭐 지금 잡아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건 아니지만 지금 왜 미쳤다고 지금 잡습니까? 이미 다 회복한 걸? 한번 또 하락할 것 같아요, 이번 대책으로. 자, 보자고요. 그 다음에 지방은 3억 미만으로 접근하세요. 뭐 괜히 청주나 대전이나 대구, 뭐 해운대 그런데 10몇 억짜리 특히 대형들, 제가 보기에는 그 폭탄입니다. 폭탄. 그런 거 잡으면 큰일 나요. 그냥 서민들 있잖아요. 집을 잡아야 하는데 돈 없고, 그런데 3억씩 하고, 근데 뛴 것은 얼마 없고, 대신 대단지야. 그럼 잡으세요. 뭐 무작정 잡으라는 건 아니지만 자기가 돈이 된다면 뛴 게 없다면요. 근데 돈은 3억 있으면서 막 6억짜리 쫓아다니면 안 됩니다. 그것은. 현재 매수를 고려해도 될 아파트 6.17 대책 이후 실거래가와 호가 매물이 비슷하다. 이거 잘 들으세요. 실거래가 호가 매물이 비슷하거나 호가가 낮을 경우 이런 걸 잡아야 돼요. 지금은 대부분 아직은 위에 있어요. 위에. 대책 나왔다고 해서 바로 떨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위에 있기 때문에 이거 잡게 되면 무조건 손해예요. 강남 같은 경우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약 10% 이상, 아까는 거의 15%에서 20%까지 떨어진 것들 나왔거든요. 그래서 10% 이상부터 스타트를 끊어가지고 하락한 매물로만 접근하세요. 서울 수도권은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거나 비슷한 경우, 호가가 낮거나 아니면 호가하고 실거래가 비슷한 경우. 자, 대신 조건이 있다고 했죠. 여기 더 위에 써 있잖아요. 서울 7억, 경기 5억 미만의 아파트에 한해서만. 자, 그리고 지방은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조금 높거나 비슷. 그러니까 지방 같은 경우는 특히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안 올랐으면 뭐 비슷하거나 약간 높거나 의미 없어요. 자, 그런 경우는 크게 떨어질 염려도 없기 때문에 잡아도 됩니다. 결국 광역시 뛰었고 서울 뛰었고 그럼 내 집이 안 뛰었다. 지방 중소도시. 그럼 걔도 올라가게 돼 있어요. 집이라는 것은 뜁니다. 다만 많이 뛴 것을 잡지 말라는 거예요. 지방 사시는 분들 잘 들으셨죠? 자, 그 다음에 7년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낮고 절대 가격이 낮은 대단지 아파트. 맞아요. 7년 상승률은 2013년이 바닥이었는데 상대적으로 저거에 비해서 우리 것이 낮아. 그리고 절대 가격, 즉 가격 자체가 아주 고가 아파트가 아니라 좀 저가 아파트, 즉 서울 7억 미만, 경기도 5억 미만, 지방 3억 미만 이런 식으로. 자, 그런 것들은 한번 고려해 볼 만합니다. 실거주 목적으로 빚도 없고 소액 대출로 가능한 대단지 아파트, 이것도 괜찮아요. 자, 그렇지만 하락장이 혹시 다가오면 팔 생각은 하지 마세요. 다음 상승세까지 끌고 간다는 조건입니다. 자, 이제 앞으로 3년간 상승하고 하락할 때 가격 변동폭 떨어질 날이 올까요? 계속 올라갈 것 같은데요. 아, 그런 건 없죠. 어떻게 20년, 30년 계속 올라갑니까? 과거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년, 보통 집값이 짧으면 2년, 길면 6년이에요. 그러니까 떨어지든 올라가든 2년 올라가거나 떨어지고 6년 올라가거나 떨어져요. 그 사이로. 그런데 이번에 처음으로 6년, 제일 역사상 긴 6년간 상승을 했어요. 왜? 누구 때문에? 바로 현 정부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억지로 집값을 뛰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집을 잡으려고 하는 의지도 보이는 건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만약 7년, 8년 신기록을 세우면서 계속 올라갈까? 조금 쉽지는 않겠죠. 그런데 올라간다고 치고 앞으로 3년간 올라갔을 때와 3년간 떨어졌을 때에 한번 가격을 보자고요. 자, 서울 평균 가격이 9.5억이라고 여러 번 했죠. 자, 1번 현재 매도가 9.5억짜리 아직 안 빠졌어요. 10에서 11억이 있어요. 매도가 높습니다. 이거에 집 잡으면 별로 안 좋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 현재 실거래가는 9.5억이고 매도가가 10에서 11억, 거의 1억 이상이에요. 자, 근데 하반기 약 이제 7월부터는 빠질 것으로 보여요. 조금이라도. 자, 하락을 한다면 8.5억, 약 1억 정도. 그 다음에 2021년 추가 하락한다면 또 1억 정도. 이 하락은 좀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커요. 왜? 지금까지 6년 동안 뛰었기 때문에. 이거 잊지 마세요. 6년 동안 올라왔기 때문에 얘까지 포함해서 하락하는 거라서 이렇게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2022년 추가 하락 약 2년 떨어지게 되면 6.5억까지 떨어지고요. 만약에 3년 떨어졌다. 2023년까지. 그 자체로 그냥 4.5억 폭락합니다. 이건 금융위기 아니래도 이렇게 떨어져요. 기간이 3년 떨어져 버리면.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락 기간도 2에서 4년이라고. 이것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자, 이 흐름을 탄다. 그런데 이제 올라간다. 자, 올라간다. 뭐 그럴 일도 없어요. 계속 떨어지는 건 가능성이 좀 높은데 올라갈 3년 동안 계속 올라간다 가능성은 낮은데 보자고. 자, 지금 9.5억인데 현재 매도가 자, 10에서 11억에 나와 있습니다. 자, 실거래가는 9.5억이라고 했죠. 그런데 이제 하반기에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추가 대책도 안 나오면 그럼 10억으로 가겠죠. 9.5억이. 내년 21년 또 추가 상승을 한다. 그럼 또 10.5억으로 가겠죠. 이제는 막 15억 이렇게 안 뛰어요. 왜? 9.5억짜리가 4억에서 출발한 것이 무슨 이제 13억, 14억, 15억 가겠습니까? 자, 그 내면을 분석해 보면 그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2022년 2년 동안 상승했다. 11억, 약 1.5억이 뛰네요. 자, 2023년까지 약 3년이 올라갔다. 그러면 2억, 약 11.5억. 즉 얘들은 한 해당 5천씩 뛴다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떨어질 때는 1억씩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가 막판에 왕창 떨어지겠죠. 즉 올라가면 9.5억에서 2억 뛴 11.5억, 떨어지면 3년 동안 떨어지면 9.5억에서 4억 떨어진 5억. 자, 그러면 어떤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겠죠. 그리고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세금 주는 거 아니잖아요. 올라가는 것은 세금이 나가기 때문에 이 차익보다도 실제로 적다고 제가 여러 번 노래 불렀어요. 그래서 저가 아파트 중심으로 잡으라는 거예요. 자, 이제 강력한 갭투자 대책 나와야 한다. 자, 2017년 802 대책, 그 다음 2018년 913 대책, 2019년 1216 대책. 지금 이게 0이라면 다 이렇게 좀 떨어진 듯한 폭등, 떨어진 듯하면 폭등. 이 꼭지에서 계속 대책이 나왔는데 지금 보세요. 지금은 좀 달라. 자, 조금 올라오는 상황에서 6.17 대책이 나왔어요. 뭐 뉴스는 또 다 올라오니까 대책 때렸다 그러는데 그래도 조금 아쉬움은 있어요. 한 달 전에 때렸어야 돼요. 원래. 한 달 전에 때렸어야 하는데 좀 늑장 부려서 좀 올라온 거예요. 그지만 이 전에 비해서는 덜 올라왔죠. 자, 여기서 때려서 아마 이제 좀 소형은 좀 뛸 것 같고 좀 가격이 낮은 것들은 좀 올라갈 것 같고, 뭐 강남이나 이런 데는 좀 떨어질 것 같고, 중간 정도는 눈치 보기 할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은 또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후속 대책이 나와야 돼요. 특히 갭 투자에 대한 대책이 안 나와서는 절대 집값 안 떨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자, 아무리 대출 무슨 규제가 나오든지 간에 이 갭 투자, 즉 전세 끼고 투자하는 거 지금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이 규제가 나오지 않는 한은 한계가 있어요. 갭 투자 규제가 나온다고 해서 집값이 무조건 폭락한다고 장담은 못 하는데 갭 투자는 필수고요. 어떤 형태로든지 외지인들이 투자하거나 또는 다주택, 누진이 좀 들어가든가 이런 것들로 몇 가지 섞여야 돼요. 지금은 내성이 워낙 강해졌어요. 이 바이러스가. 자, 그러면 떨어지게 되면 이제 이렇게 갈 거예요. 추가 대책 나오면 이렇게 갈 겁니다. 파란색으로. 그런데 또 나 몰라라 하면 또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그럼 또 종합대책 때리겠죠. 그럼 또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러면 집값 많이 뛰어요. 아까 그런 식으로 제가 5천씩 뛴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35년간 서울 아파트 흐름 보자고. 이거 보여주는 이유가 있어요. 몇 번 보여드렸는데 집값이 이번에는 다르지 않을까요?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요? 자, 보자고요. 자, 여기 보세요. 1985년에서 89년 꼭지 찍어내요. 딱 4년. 그 다음에 여기 뭐 도중에 올랐다 떨어졌다 했는데, 자, 97년 거의 떨어진 것이 8년 떨어진 것으로 보이지만 도중에 있으니까 한 4년 떨어졌다고 봐야 돼요. 이것도 한 11년 올라간 것 같지만 이 도중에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 딱 자르면 거의 4, 5년 올라가고 떨어졌다가 2, 3년 떨어졌다가 4, 5년 올라갔어요. 2009년. 여기도 보세요. 2013년까지 한 4, 5년 떨어졌죠. 그러다가 이번에 6년간 이렇게 올라간 모습 보이죠? 지금 제가 이거 85년도부터 계속 그림을 그려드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더 올라갈 수는 있어요. 물론 신고 계속 기록 세우면서. 하지만 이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2023년까지 그 다음에 2029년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 자, 이것은 상당히 적중률이 높은 겁니다. 또 정부도 지금 집값을 잡으려고 하잖아요. 실질적으로 서울 아파트 보세요. 자, 전고점 대비 이렇게 많이 뛰었어요. 그 다음에 경기도 아파트는 최근에 뛰어서 원래는 여기에 밑에 있는데 최근에 뛰어서 좀 올라온 거죠. 자, 이제 부동산 하락장의 가격 하락 과정, 이 과정을 겪어요. 먼저 매수가 실종돼요. 줄다리기가 팽팽하고 호가 매물도 비슷하고 매물이 좀 부족하고 중개소 매물, 중개소에서는요 매물을 막 부족하다고 강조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매수자가 좀 실종됐다. 하락 1개월 때, 하락 3개월 뒤면 거래량도 급감합니다. 매수 우위로 전환돼요. 실질적으로 지금 두 달, 세 달 전만 해도 매수 우위로 완전히 전환됐었잖아. 이때 때려줬어야 한다고요, 정부가. 참 안타까워요. 왜 안 하는지. 아니, 집까지 쳐 올렸잖아. 그 두 배 쳐 올렸으면 때려줘도 돼요. 좀 빠지면. 그러니까 하필 올라온 다음에 그나마 조금 올라간 상태에서 두들겨 줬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평가하겠습니까? 높게. 자, 그 다음에 매물 적체예요. 매물이 쌓입니다. 근데 매물 적체까지 지금 올라오고 하니까 다시 올라간 거예요, 집값이. 왜? 풍선 효과 때문에. 그리고 가격 하락이 이루어져요.
급매물이 증가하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하는 겁니다. 이거 대세 하락으로. 자, 이 단계까지는 정부가 만들어줘야죠. 그러면 2에서 4년 하락하면 가격이 폭락을 하게 되죠. 즉 매수 실종, 거래 절벽, 매물 적체, 매물이 쌓인다는 뜻이에요. 가격이 하락되고 가격 폭락. 이 5단계 순으로 대세 하락 과정이 이어진다. 잊지 마세요. 이 단계가 이어졌을 때, 특히 이 가격 하락이 본격화됐을 때 대세 하락이라고 여러분들이 감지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부동산 종합적으로 한번 판단하자고요. 부동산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이 한 페이지에서 그런 것들이 잘 담겨져 있어요. 보자고요. 효용성, 효율성, 뭔 말인지 알죠? 집값은 결국 폭등락하면서 상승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제 폭락론자는 계속 떨어진다고만 하고 그 뒤 답이 없어. 답 없잖아요. 그냥 떨어진다, 주구장창 떨어진다고 끝나잖아요. 그러면 안 돼. 자, 가격 조정장에 반드시 매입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폭락한 다음에 매입을 하든 또는 조정할 때 일시적으로 매입을 하든, 자, 어떤 것인가는 하나 취해줘야 돼요. 두 번째, 투자성. 부동산은 없으면요, 심각한 손실을 봐요. 집값 우상향으로 계속 뛰고 있잖아요. 떨어졌다 뛰었다 하면서 뜁니다. 물론 상투장에 잡으면 하락할 때 엄청난 데미지를 입는데 결국은 너무 턱없이 비싼 거 아니고서는 신고가를 찍잖아요. 그래서 집이 없으면 엄청난 손실을 본다. 가난해진다. 가난을 대물림한다. 세 번째, 현금은 장기 보유. 자, 이게 아니에요. 손해입니다. 자, 부동산, 펀드. 뭐 펀드는 권하고 싶지 않고요. 일단은 금융위기 제외하고 부동산 타이밍이 오면은 반드시 잡아야 돼요. 자, 하락장에 겁난다고 못 잡고 상승장에 올랐다고 못 잡고, 그럼 언제 잡습니까? 현금은 한시적으로 보유해야, 이거 맞아요. 자, 물론 집을 계속 갖고 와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우상향이니까. 그런데 내 것이 별로 좋은 것도 아니다, 아파트가. 자, 또 지역도 별로다. 그럼 던져버리세요. 던지는 걸로 뭐 슬퍼하지 마세요. 걔 별로 좋지 않으면 바로 갈아타거나 아니면 좀 한시적으로 보유했다가 경제위기나 부동산 상투장에, 자, 하락장에 제대로 투자하는 거예요. 지역별로 보자고요. 지역은 항상 서울, 수도권이 안정적입니다. 뭐 지방에 저기 세종, 안정적이지 못해요. 뭐 부산, 대구, 자, 인구 감축됩니다. 여러분들 다른 나라 도시들도 보면 제1 도시는 비쌀지 몰라도 제2, 제3의 도시들은 싸요. 상대적으로. 유형별 볼까요? 아파트로만 접근하세요. 웬만하면. 차선책이 단독 다가구고 나머지는 보지도 마세요. 특히 상가 같은 경우. 자, 부동산으로 갈아탄다. 자, 그 다음에 시기별로는 언제냐? 상투의 부동산을 매수하면 엄청난 손실을 본다는 거 잊지 마세요. 주로 하락장에 매수해라. 자, 주택수별, 주택수, 다주택, 임대주택 사업자는 정부 정책에 맞게 대응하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다주택자라든가 임대주택 사업, 이거 혜택이 점점 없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너무 막 임대주택 내는 것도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아요. 근데 하락장에는 권하잖아요. 오히려 다 규제가 풀립니다. 그때는 하세요. 그때는 또 혜택이 더 많을 거니까. 그 다음에 이 부동산 종합판단, 오늘 제가 말했던 효용성, 투자성, 현금 장기 보유, 한시적 보유, 지역별, 유형별, 시기별, 주택수별, 자, 이 내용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감정원 KB 주간시세 폭등했다는 거, 여기 아니나 다를까 저번 주에 0.02가 올라갔는데 서울 0.07로 어마무시하게 뛰어버렸어요. 한국감정원 전국 수도권 날아가고 있습니다. 계속. 자, 원래 KB 시세는 올랐지만 여기 한 번도 0 밑으로 떨어진 적은 없지만 여기 보세요. 수도권 날아가죠. 전국도 날아가죠. 5대 광역시 날아가죠. 자, 그리고 부동산 114도 마찬가지예요. 지역별로 보시면 다 지금 저번 주보다 많이 뛰었어요. 특히 송파, 노원, 강북. 자, 강남도 지금 많이 뛰었죠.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 및 전세대출 변경 주요 내용. 주택담보대출 시 전입 의무, 조정대상지역 2년, 투기과열지구 1년, 전입 의무입니다. 모든 규제지역 6개월 내로 7월 1일자부터 적용되는데 해야 돼요. 자, 주택담보대출 시 기존주택 처분 의무. 자, 조정대상지역 2년, 투기과열지구 1년, 모든 규제지역 6개월입니다. 7월 1일부터. 보금자리를 이용할 때 실거주 요건도 있어요. 전입 의무가 없고요. 대신에 3개월 내 전입, 1년 이상 실거주를 한다는 조건이에요. 7월 1일부터. 자, 그 다음에 전세자금 대출 회수. 9억 원 초과 주택 구입은 다 회수합니다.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는 3억 원 초과 주택도 구입에 포함됩니다. 자, 이번에 매매 임대사업자 주택담보대출 LTV 20에서 50% 규제지역이죠. 모든 지역 금지 7월 1일부터 진행합니다. 자, 돈이 막 날아가네요. 자, 부동산 대붕괴, 대세하락이 되면 이어지고요. 오늘 하고 싶은 말은 결국 정부가 지금 칼을 하나씩 뽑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양에는 안 차지만 그래도 예전보다 강력합니다. 집값은 날개가 꺾였고, 자, 이렇게 되면 추가 대책이 나온다면 3년간 대세하락이 온다. 정부가 부동산 신뢰를 잃고 강력한 대책들이 내성을 잃어서 약발이 잘 듣지 않습니다. 부동산 대책이 성공하려면 먼저 기득권층인 정부 당국자들의 자기살을 도려내는 대책, 즉 갭투자, 다주택자, 임대주택 사업자, 고가주택에 칼을 들이대야 합니다. 그래야만 집값이 안정화되겠죠. 감사합니다.